오늘 중보기도 제목은 사우디아라비아 빈살만 왕세자와 개그우먼 연예인 박미선 씨를 놓고 기도하려고 합니다. 주제 말씀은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 말씀인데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보내는 말씀을 의지하여 중보하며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저에게 충만하게 오시옵소서. 보혈의 피로 저의 모든 영과 혼과 육과 마음과 생각과 관절과 골수까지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물 한 방울도 아낌없이 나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이 중보의 기도의 사역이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길 원합니다. 주께서 원하시는 중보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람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풀어지는 능력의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라사카에 카라리 카라바달라스키 카에 카라리 카라바달라사카에 카라리 카라바. 특별히 아버지 빈살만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세자를 축복합니다. 카라리 카라바도로스키 카에 카라리 카라바다로스키 카에 카라리 카라바. 이 아들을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덮습니다. 아버지 라사 이 아들의 모든 허물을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덮습니다. 성령의 기름을 발라 주셔서 카라레레 카라라라라라리아라리아라리아라리아라리아리리 아라라라루루루루루루루루루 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수님께서 이 아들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버지 라사카야 카라리 이 귀한 영혼을 통하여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 온전히 듣고 깨달아 아버지 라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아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보혈의 피를 바르며 축복합니다. 카라레 카라바도로세키 카에 카라레 카라바도로세키 카에 카라레 카라바 카라레 카로로 코로로 코로로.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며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며 축복합니다. 카라레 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버지 빈살만 아버지 귀한 왕세자의 행위를 아시며 그라라라라라라라라 이 아들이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한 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상태라 말씀하신 하나님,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 아들 가운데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 귀한 아들 가운데 칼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권합니다. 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무릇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라라라라라라 열심을 내고 회개하기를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칼랄랄랄랄랄라 예수님께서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예수님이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예수님과 더불어 먹으리라 하신 말씀 그대로 이루어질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칼랄랄랄랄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예수님의 보좌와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기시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으신 것과 같이 하리라 하신 약속의 말씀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칼랄랄랄랄랄랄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알랄랄랄랄랄랄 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롤 알랄랄랄랄랄랄라 하나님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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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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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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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 부요를 통하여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모든 땅과 거기에 속한 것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 하셨사오니 사우디아라비아뿐만 아니라 빈살만 왕세자도 하나님의 것임을 이 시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며 축복하노라. 이 아들의 영과 혼과 육과 마음과 생각과 관절과 골수까지 보혈의 피를 뿌리며 축복하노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아버지 요한계시록 3장 3장 14절에서 22절 말씀이 빈살만 왕세자에게 읽혀지게 하시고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영과 혼과 육과 마음과 생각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며 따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하나님의 그 지혜로운 계시가 내 아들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여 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따따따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띠띠띠띠 사람의 마음으로 많은 계획을 가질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라 하셨사오니 띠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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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따따따따 그 모든 계획이 띠띠띠띠띠 살아계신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내 영이 잘됨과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내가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말씀하신 그 축복의 말씀이 영혼이 잘됨이 무엇인지 찾고 찾는 귀한 아들이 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화로우신 주님, 세상 만사가 다 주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주권자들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찬양합니다. 또한 아버지 이 시간 개그우먼 아버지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다 방송인 박미선 씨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이분에게 주어진 삶이 따따따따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삶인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이 딸의 삶에 놓여진 띠띠띠띠띠띠띠띠띠 성령되지 못한 그릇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날카로움을 띠띠띠띠 성령해야 되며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하나님의 그 창조의 그 질서 안에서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만들어져 가야 될 생명들이 있사온데 그것은 사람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박미선 씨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를 바르며 위로부터 난 지혜를 충만하게 부어 주시옵소서. 띠띠띠띠띠띠띠 삶에 주어진 모든 환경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스리게 하여 주시며 보혈의 피로 아버지 하나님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따따따따따 어둠의 것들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결박하고 예수 피로 파쇄하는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띠띠띠띠띠 그 영권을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쌓아진 모든 숙제가 띠띠띠띠띠 과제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다 잘 통과되게 하시고 다 정결케 되기를 원합니다. 띠띠띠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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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딸들이 아버지 뜨겁던지 차던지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따따따따따따따 미지근한 상태를 아버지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주님께서 싫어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공경에 처한 아버지 띠띠띠띠띠띠 동기들 또한 후배들 띠띠띠띠띠띠띠띠 그 개그우먼으로서 띠띠띠따따따따따따따 띠띠띠띠띠띠 어려움에 처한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따따따 축복하며 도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따따따따따따따 특별히 중국과 연결된 띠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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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에 의지하고 있는 그 모든 사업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차단합니다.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음료를 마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한 생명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기시며 돕는 사람들을 붙여주시옵소서. 사람들을 먹이고 양을 치며 그 거룩한 대열에 설 수 있도록 이 딸 가운데 보혈의 피를 바르며 축복합니다. 이 딸의 영과 혼과 육과 마음과 생각과 관절과 골수와 또한 그 주변 가운데 보혈의 피를 뿌리며 정결케 하노라. 데디디디디디 성령의 기름을 바르노라. 깨끗이 청소되고 수리되고 깨끗해질지어다. 그 영혼이 깨끗해질지어다. 주님께서 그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며 예수님께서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말씀하신 대로 주님과 교제하는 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잃어버렸던 것들이 아다다다 소홀히 했던 것들이 아다다다다다다 하나님과의 그 귀한 관계 속에서 소홀히 했던 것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뚜뚜뚜뚜뚜뚜뚜 다듬어지고 깨끗해지고 정리정돈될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선포하노라. 만군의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뚜뚜뚜뚜 사우디아라비아 가운데 빈살만 왕세자의 그 모든 영역 가운데 하나님이 들어가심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모든 문들은 열릴지어다. 복음의 문들은 열릴지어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영혼 구원들은 추수의 영으로 띠띠띠띠띠띠 추수의 천사들은 가서 도우며 수많은 영혼들을 띠띠띠띠띠띠띠 구원할지어다. 띠띠띠띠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모든 문들은 열릴지어다. 구원의 문들은 열릴지어다. 만왕의 왕이신 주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땅을 띠띠띠띠띠띠띠띠띠 방문하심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띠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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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다는 그 하나님의 그 능력과 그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보혈의 피와 성령의 기름과 성령의 불꽃으로 사로노라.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노라. 사람을 통하여 위대한 일을 일으키시며 위대한 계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노라. 능력의 이름, 존귀하신 이름, 띠띠띠띠띠띠 뭐 창조주 하나님의 띠띠띠띠 그 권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선포하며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 주께서 이루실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올립니다. 아멘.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